I want to be with you forever. Please? Would you come with me and run away? Please? Please? Burn this city and get lost. Can you feel my heartbeat? Please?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니까. 밥을 먹고 여기 오긴 늦을려나?
거기 근처 아니야, 근데 밥집이랑?
아, 맞다. 일 분 거리다.
그러면은 시간 안 되려나? 우리 한 시간도 안 돼서 다 먹잖아, 밥.
샤브샤브?
그거 우리 근데 같이 먹어도 하나밖에 못 먹을 것 같다.
그러니까. 근데 나는 일단은 왜냐면 오늘 아니면 약간 투썸 갈 일이 없거든, 잘.
어, 그럼 오늘 해결해야겠네.
어, 뭐 유효기간 이월까지인가 그러나. 생일날 받을까? 딸기씨. 음. 아박은, 아박은 언제까지 보내지 만약에.
그래도 뭐 냉장고에 냅두고 한 삼, 사 일 될걸?
일단 황제성은 절대 안 먹을, 안 먹어서.
그럼 나온 김에 먹어야지.
로투스, 나 먹는 복숭아 나 삼십구 분인데 어떡하지? 나가 다시 온다 할까? 지금 살까?
눈치.
아하하하.
어, 비슷하지 않을까, 스벅이랑.
그치? 어, 사왕 천오백 원. 아니면 소금빵?
나는 사십구 분에 도착한다. 구 분 남았네.
어, 아박, 아박을 냉장고에 놔둬도 더 오래 먹을 수 있다 하면,
응.
음, 과연 내가 다 먹을 수 있을까?
어, 그 양 얼마 안 된다. 그 아랑 먹으면 순삭이다.
<laughs> 아, 그러면 언니 아까는 떠먹는 습초생 하나랑 아박 하나 하고 나는 그러면 습초생 하나랑 아박 두 개.
어, 어, 그렇게 해라. 응, 응.
음.